제가 오늘은 농심에서 비빔면 새로운 거를 찍으려고 하는데 일단 이거 인덕션이라고 하는 건데요. 그런 이제 혹시 나중에 혼자 살게 되면 인덕션이라는 게 되게 많이 있을 거예요. 가스가 아닌 전기로 사용하는 거고, 보통 0, 1, 여기 보면 0, 1, 2, 3, 4, 5, 6, 7, 8, 9인데 사실 이렇게 1로 두면 이거 되게 이렇게 이건 가스가 아니어서 되게 오래 걸리기 때문에 웬만하면 처음에는 9로 8로 이렇게 해놓고 나서 이렇게 물을 끓이게 되면 다른 요리를 할 때가 되면 이게 이제 이렇게 줄이시면 되는 거고, 그리고 이게 후라이팬이 인덕션용 후라이팬이 사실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꼭 그러니까 다 그런 건 아닌데 그렇게 이제 인덕션 사용하는 데가 많아져서 인덕션 그런 게 많이 나와가지고 꼭 이제 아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전기니까 이거 무조건 바닥 이 뒤에 꼭 이거 닦으셔야 돼요. 이 바닥 부분을, 후라이팬 같은 거. 이거 어저께 유재석이 CF 찍은 거 있거든요. 이거 원래 전 잘 먹지 말아야 되는데 새로운 거 하나 먹었어. 4개에 3,500원인가? 대충 전 여기다가 끓일게요. 이 냄비가 지금 이거 안에 청국장 같은 거 있어가지고. 저는 원래 요리를 되게 못해요. 아시다시피 어릴 때 엄마 아빠한테 아이고, 많이 혼났어요. 라면물 하나 못 맞춘다고. 근데 혼자 있을 때 되게 잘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잠깐만. 아, 미안합니다. 불 조심하시고.
원래 무조건 사람들은 이런 조리용 같은 거를 보고 끓여야 제일 맛있다고 해요. 그리고 항상 비빔면 많이 끓여봤으니 나랑 그리고 라면 같은 건 많이 드시면 안 돼요. <laughs> 소화가 안 돼요. 아니면 운동을 하셔요. 이렇게 해가지고 불을 줄여.
그리고 사실 그 냄비 받침대가 있어야 되는데 없는 사람들은 찬물로 바꿔서 물을 조금씩 덜어줍니다. 하나도 안 뜨거워. 그래서 꼭 여러분 그 받침대 다이소 가서 꼭 사세요. 사야 되는데 안 사가지고. 사실 물을 조금 남겨놔도 되거든요. 움직이면서 찍어야 합니다. <laughs> 일단 기술이 없어서 여기 뜯어주세요. 안 뜯어지면 가위로 뜯으세요. 오, 인스타그램에 비빔면 태그에서 인증샷 올리고 경품 받으세요 라고 써있네? 오, 좋은데? 아, 이게 물이 조금 흥건하구나, 처음부터. 물 아예 쫙 빼주시는 게 나을 것 같네. 물이 많이 나오는 걸 줄 몰랐네. 한번 볼까? 물기를 그냥 빼고라고 나와있네. 근데 어차피. 그리고 이거를 아까 그 오이도 넣어서 먹으면 맛있겠다.
제가 오이를 빠르게 썰어 볼게요. 잘 못 자르니까 이런 식으로. 일단 먹어볼게요. 이건 다른 비빔면처럼 물이 좀 많네. 흥건하네. 이거 뭔가 조금 약간 이게 스프 자체가 약간 물 같아가지고 물을 그래도 많이 뺐는데도 약간 물기가 있네. 맛있네요. 일반 비빔면보다 뭔가 연한 맛?
혹시 모르니 아예 물을 끓이고 물을 쫙 빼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약간 연한 맛 같아요. 사실 저 어릴 때도 진짜 잘 먹었거든요. 뭔가 스트레스 풀 때가 있었으면 더 잘 먹었을 텐데. 안녕.